마태복음 11장 28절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우리는 날마다 회개가 되어져야 되죠. 이 회개는 윤리 도덕적인 그 죄에 대한 회개가 아닙니다. 내가 거짓말하고 또 내가 도둑질하고 또 내가 남을 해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마치 고해성사하듯이 그렇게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그게 참된 회개는 아니죠. 물론 우리의 삶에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나를 돌아보고 뉘우치는 부분이 있어야 되지만, 근데 이런 죄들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죠. 아, 내가 이렇게 죄를 지었구나. 근데 우리의 삶 속에 늘 짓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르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나 중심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주인 되어 있는 겁니다. 원죄의 시작이 뭡니까? 죄의 시작인 이 원죄는 무엇입니까? 선악과를 따먹은 게 아니에요. 선악과를 따먹은 사건은 드러난 것이고, 그 속에 진짜 원죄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는 거죠. 그 말씀을 어긴 이유가 무엇이냐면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나에게로 간 것이 죄의 시작입니다. 모든 게 나 중심이 되어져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뭐가 죄겠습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아셔요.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근데 그러면서도 내가 주인 되어져 있고 내가 왕이 되고자 하는 것. 이번 주 오후 예배 때도 말씀을 받았습니다마는 나를 통치하는 분이 누구냐? 내가 나를 통치하려고 하는데 그게 하나님 앞에서 죄죠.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이들이 왕을 요구한 게 무엇이라, 이유가 뭡니까? 나를 버리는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버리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죄요, 죄의 시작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나에게서 나와야 됩니다. 나에게서 나와서 하나님께로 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나를 버리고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통치하심 속에 들어가는 것, 이것이 참된 회개라는 거죠. 나에게서 나와서 하나님께로 가는 것. 근데 이게 안 되면은, 내가 진짜 하나님께로 가지 않으면요, 응답 없습니다.
응답이 있어도, 하나님 응답하셔도 응답인 줄 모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기도에서 받는 응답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부분의 응답은요, 내가 기도한 것과 다른 응답이 옵니다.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른 응답이 오죠. 여러분 기도했는 그 기도 가운데 내가 기도한 그대로 즉시 응답되어지는 것은 과연 100% 가운데 몇 프로나 되겠습니까? 대부분은요, 내가 기도하고 잊어먹을 정도로 응답이 늦게 오거나 또 혹은 내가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다라고 느끼는 게 대부분입니다. 무응답이죠. 왜 무응답입니까? 무응답이 무응답이 아니에요. 하나님 응답하시는데 내가 응답을 못 보는 거죠. 왜냐? 내 기준 가지고, 내 생각 가지고, 내 욕심 가지고, 내 소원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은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데 그것을요 깨닫지 못해요. 왜? 내 생각대로 되어야 된다니까. 내 바람대로 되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딱 나에게서 벗어나지 못하고 나에게 완전히 잡혀있는 것이 잡혀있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아무리 열심히 하고 아무리 노력하고 율법 다 지켜도요, 응답이 없습니다. 응답이 없다는 것은 내 기준에서요. 하나님은요, 그런 우리를 깨닫도록 뭘 주시냐? 문제를 주시고 어려움을 주시고 고난을 주시고, 고난이 어떻게 보면 최고의 응답의 기회입니다. 왜냐? 그 고난을 통해서 나에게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 말씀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내가 좀 더 깨끗해지고 내가 좀 더 나아지고 내가 바르게 되어졌을 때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게 아닙니다. 이게 유대인들의 큰 실수죠. 이번 주에도 우리가 오는 주 강단을 통해서 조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만은, 유대인들의 가장 큰 실수가 뭡니까? 하나님이 열매로 안다 하니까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 몸부림을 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형식주의에 빠지게 되어지고, 열매로 안다니까 열매만 생각하니까 과정은 다 생각하고 생략하고 어떻게 하냐? 내가 열매인 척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외식하게 되어지고 형식주의에 빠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나에게서 벗어나야 돼요. 나에게서 벗어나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이게 참 어려운 부분이죠. 이해하기도 힘듭니다. 왜냐? 모두 다 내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요. 기준이 나라는 거죠. 은혜 된다, 은혜 받는 것도요, 내 기준입니다.
제가 설교를 하고 나면 그 설교에 대해서 앉아있는 성도님들의 생각은요, 다 달라요. 왜? 다 내 기준이기 때문에. 그 설교에 대한 어떤 여러분들이 설교를 늘 평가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만약에 앉아서 평가를, 한 자리에 앉아서 설교를 평가한다면요, 평가도 다 제각각입니다. 왜냐? 나 중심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못해요. 다 자기 기준에서 자기 생각에서 말씀을 받다 보니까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 성취되어질 말씀으로 받기보다도 말씀이 부담되어지고, 말씀이 때로는요, 나하고 내 형편과 내 상황과 안 맞기 때문에 짜증나고 그래요. 왜? 다 내 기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이 흑암에서 못 빠져나오는 것이죠. 창세기 3장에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네가 하나님 될 수 있다니까요. 눈이 확 열려요. 근데 그 눈은 망할 눈이라니까요. 아담과 하와가 눈이 열려지는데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까지 하게 이 열매가 보이는 거죠. 그게 자기 죽는 줄도 모르고. 하나님을 안 믿는데도요, 능력이 생깁니다. 하나님 없어도요, 충분히 내가 성공할 수 있고, 하나님 없어도 충분히 내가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 그렇습니다. 세상을 보니까 하나님 안 믿는데도요, 더 많은 것을 누리고 더 좋은 것을 누리는 것처럼 보여요. 그게 뭡니까? 창세기 6장이에요. 네피림. 무당이 굿하는데 능력이 나타납니다. 점을 치는데 점괘가 맞아요. 마술사가 나와서 마술하는데 마술이 되어지고 초능력이 생기고, 그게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이 흑암의 권세에서. 네피림, 다른 힘이라는 거죠. 그리고 창세기 11장 바벨탑은 뭡니까? 언제 문을 지질지 모르는 그 탑을 쌓아가고 있는 거죠. 이것이요, 나 중심의 이것이 모든 것에 파고들었는데, 사회, 문화, 학문에 전부 베이스가 뭐냐? 이거예요. 나 중심이에요. 네가 노력하면 하나님이 될 수 있다. 이게 깔려있는 사상이죠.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들어와 있고, 이것이 우리 가정에, 심지어 교회에도 이게 파고 들어와 있어요. 뭐든지 자기 중심입니다. 내 교회, 내 교회, 우리 교회가 부흥되면 뭐든지 다 합니다.
교회의 이익이 되면 무엇이든지 합니다. 근데 교회의 이익이 안 된다? 그러면요, 복음이고 뭐고 없어요. 나가요. 성도님들 개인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나 중심이 되어 있으니까 내가 좀 불편하고 내가 좀 듣기 싫은 말을 하고 나하고 안 맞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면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상관없이 나가버립니다. 현실 속에 우리 모든 일들 속에 이게 파고들어서 직장 생활이며 모든 곳에 전부 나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응답이 없죠. 그러니까 이 응답이 없다 보니까 더더욱 뭐가 되냐? 나 중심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응답 못 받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못 보니까 내 생각대로, 그리고 모든 게 나 중심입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하고자 하신 일이 뭘까? 하나님이 왜 목사님을 통해서 저 말씀을 주실까? 하나님 왜 내게 이 일을, 이 사건, 이 문제를 주셨을까? 이렇게 질문하기보다도 전부 나 중심, 내 입장에 따라서 말씀을 받을 때도 내 입장에 따라서 받아요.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오늘 어떤 말씀을 성취해 가실까? 내게 주신 성취되어질 말씀은 무엇일까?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내 입장과 내 상황이 그 말씀과 너무 먼 거죠. 내 현실이 말씀과 너무 먼 거죠. 이사야 55장 7절 8절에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네 생각과 내 생각은 다르다는 거예요. 내 생각은 네 생각보다 더 높다 그랬죠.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우리에게 영원의 시간표 속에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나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완전한 답을 가지고 나를 인도해 가고 계시고, 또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게 역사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내 중심이 되어져서 내 입장, 내 생각 거기에 딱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말씀에 또 하나님의 응답에 우리가 멀어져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응답이 없다 보니까 내 입장 살피기도 힘든데 남의 입장을 어떻게 살핍니까? 응답이 없다 보니까 말씀보다도 내 형편과 내 상황이 먼저 보이는데 어떻게 말씀을 따라가겠습니까? 여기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우리는요, 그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내 입장과 내 생각 속에 살아간다면 늘 내 한계 속에 부딪히고 내 한계 속에 늘 넘어서지 못하고 거기에 사로잡혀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길은 뭐냐? 이 창세기 3장, 6장, 11장 나에게서 나와야 돼요. 이 네피림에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나의 능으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형편이 좋아지면 괜찮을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지금 내 상황 속에서 내가 임마누엘 누리지 못하고 지금 내 형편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을 내가 누리지 못한다면 형편 나아져도 똑같아요. 이번 주 우리 수요 예배 때 살펴봤던 것처럼 다니엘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렸고 늘 전에 하던 대로 똑같았습니다. 성경에 응답받았던 인물들 모두 다 하나같이 똑같았어요. 요셉 노예로 가든 감옥에 누명 쓰고 감옥에 가든 똑같았습니다. 왜냐? 여호와께서 나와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다윗, 우리 계속해서 수요 예배 때마다 영원 응답의 증인들을 살펴보았잖아요. 다윗, 우리는 왕된 것만 생각하니까, 골리앗 쓰러뜨릴 것만 생각하니까 야 대단하다, 야 다윗은 엄청난 축복받았다. 그 생애 전체가 괴로움이었고 슬픔이었고 탄식이었다 그랬어요. 그 어린 나이에 쫓겨다니고 10년, 13년, 15년 가까이를요 쫓겨다니고 왕이 되었어도 늘 반란 가운데 또 비방 가운데 욕을 먹어가면서 살아야 됐습니다. 다윗이 그래서 시편 31편에 내 영혼이 쇠하도소이다 그랬어요. 그게 인생입니다. 근데 다윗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 중심에서 벗어나는 순간 부족함이 없게 되어집니다. 나 중심에서 벗어나 하나님에게로 나아가게 될 때에 그때 우리는요 모든 환경 속에 나의 괴로움과 나의 고통과 나의 어려움이 감사와 기쁨과 축복으로 바뀌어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내게서 벗어나야 돼요. 나에게서 벗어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꿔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기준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3년 내내 공생애 동안 제자들에게 한 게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면서 이 제자들의 오래된 창세기 3장, 6장, 11장을 바꾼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함께함으로, 동거함으로써. 합숙의 의미가 뭐냐? 함께입니다.
함께함으로써 목적은 뭐냐? 이들이 스스로 홀로 설 수 있도록, 나에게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예수님 3년 내내 제자를 데리고 다니면서 이거 바꾼 거예요. 참된 복은 무엇이며 진짜 참된 기도는 무엇이고 참된 신앙생활은 내 눈에 들보를 보는 거다. 남의 눈에 티를 보는 게 아니라 내 눈에 들보를 보는 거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13장에는 하나님 나라의 참된 가치를 보는 거죠. 땅에 썩어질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정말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그 작은 것. 근데 그게 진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보게 될 때에 그게 모든 것을 바꾸는 거죠. 밭의 보화를 발견하고 또 값진 진주를 발견하고 그리고 바꿔야 되는 거예요. 어떤 것에서요? 우리 안에 정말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들 다 버려야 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날마다 이 고백이 되어져야 돼요. 율법주의, 또 인본주의, 박애주의, 신비주의, 사회운동, 거기에서 벗어나 오직 그리스도. 그래서 마태복음 17장에 예수님이 제자를 데리고 올라가서 변화산에서 보여주는데 아직도 이들은요, 신비와 율법의 영향 아래 살아가기 때문에 그게 다라고 생각해요. 엘리야와 모세. 근데 어떻게 해요? 예수만 보이더라. 정말 예수만 보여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 집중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시간이 있으셔야 돼요. 내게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가지 않으면 평생 응답 없습니다. 여러분이 응답이라고 생각하는 그것 때문에 오히려 망하게 되어집니다. 그게 오히려 재앙이 되어져요. 나에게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가지 않으면 내가 생각하는 돈, 건강, 그게 오히려 나에게 나중에 재앙으로 온다니까요. 근데 나에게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간다면 내가 생각하는 저주와 재앙이라고 생각하는 이 실패와 또 내 삶에 지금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그것이 오히려 축복이 되어지고 응답이 되어지고 감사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찾아야 돼요. 뭘 찾아야 되냐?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성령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이 하시는 되어지는 전도운동, 사실 내 입장에서 보면요, 되겠나 싶어요. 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왜? 내가 그 응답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근데 성경에 보니까 분명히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사도행전의 역사가 그냥 전날의 응답으로만 기록되어진 겁니까? 성경에 기록되어진 모든 말씀이 예전에 그냥 받았던 응답들만 기록한 것입니까? 아니면 지금 살아서 내게도 성취되어질 말씀입니까? 이때 역사했던 성령이나 지금 역사하는 성령이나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나에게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내 생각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내 기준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내 경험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오늘 이 한날도 정말 내 기준, 내 생각, 내 입장 다 내려놓고 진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정말 하나님을 믿을 때에, 요한복음 11장 40절에 너희가 믿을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믿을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나에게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가진 자는, 이 믿음의 기도는 산을 들어서 바다에 던져지라 해도 던져지는 겁니다. 오늘도 이 한날 내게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참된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그래서 오늘 하루 이를 위해서 오늘도 모든 것을 기도로 바꾸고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믿음 속에 나의 불신앙이 꺾여지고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응답 누리는 복된 한 날 되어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오늘도 정말 내 기준, 내 생각, 내 입장, 내 경험, 내 생각 속에서 벗어나 하나님에게로 나아가는 참된 회개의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짐을 내려놓는 그러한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의 모든 불신앙이 무너지고 참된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받은 줄로 여기는 그러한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이번 주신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정말 내 삶 속에 열매 없는 신앙생활 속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하시는 되어지는 전도운동 속에서 참된 열매를 맺는 복된 한 주간 또 인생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오늘도 내 생각 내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들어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오늘도 내 기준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통치하심 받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올 한 해 주신 언약과 교회와 우리 모든 교역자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선교 현장과 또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북한 현장을 위해서 또 교회 내 기관들과 현장의 시스템들을 두고서 진짜 현장에 하나님이 하신 전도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그리고 교회 내의 우리 짝믿음 가정들과 또 우리 함께 기도하는 우리 중보기도 내용들을 가지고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닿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